몸쪽 떨어지는 공 1-3. 1루가 비어있기는 합니다만은 이제 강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
자, 어쨌든 임창규 선수의 주무기는 빠른 공인데 제가 볼 때는 저 빠른 공을 써야 됩니다.
예. 지금은 뭔가 이양기 선수와 조인성 선수가 감정이 격해졌고 양팀 선수들이 벤치에서 쏟아져 나옵니다.
자, 지금은 별 상황이 없었는데요.
예. 뭔가 지금 서로 감정이 좀 격해졌던 것 같은데요.
아, 주키지 선수는 빨리 말려야 됩니다.
그렇죠.
네.
사실 이 두 팀이 지난 잠실 시리즈 그리고 이곳 대전 시리즈에서도 보이지 않게 서로 기분이 언짢았던 부분이 분명히 있기는 했었을 거예요. 그러나 지금은 특별한 상황이 아닌데, 지금은 들이미는 그런 동작이 좀 나왔군요.
그렇죠. 예.
그러면서 아마 그 부분에 대한 조인성 선수의 얘기가 있었던 것 같고요.
<laughs> 네.
그런 의도가 없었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이런 상황에서 두 선수가 서로 감정이 폭발했습니다. LG는 지난주에 두산과의 경기 때도 김동주 리즈가 한번 폭발하면서 양팀의 벤치 클리어링이 한번 있었는데요.